일본은 했어요. 일본은 수입밀 이런 자급률, 일본이 2019년도 17% 자급률인데 1조 4천억, 연간 1조 4천억을 썼었어요. 근데 일본은 우리보다 인구 두 배잖아요. 그죠? 두 배니까 절반을 잘라내면은 최소한 7천억을 정도 썼다는 얘기죠. 7천억. 일본이 이걸 쓸 이유가 있었던 얘기죠. 이걸 써야 이 자급률이 지켜졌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여기에 준하는 투자가 이루어져야 10% 자급 간다 이거죠. 이거 안 하고는 못 간다. 이 답이 보여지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 이 오른쪽 표 굉장히 중요한 표인데 잘 안 보입니다만은 일본이 무제한 국가 수매제도를 쓸 때가 2000년 이전까지요. 2000 이전까지 마음대로 심어라 정부가 다 사줄게 했었어요. 다 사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일본의 밀업자들이 싸게 사서 수입밀과 같이 팔게끔 수입밀업자들한테 밀을 싸게 공급했던 거예요. 싸게 공급할 때 그때 가격이 어땠냐면 수입밀의 7, 80%로 공급했던 거예요. 자국산 밀을 수입밀 가격 7, 80%를 공급했었는데 당시 일본 밀 자급률이 10%, 12%에 더해서 못 올라갔던 거예요. 7, 8%에서 12%까지 해서 멈췄던 거죠, 당시에. 그래서 이걸 끌어들여 더 올리려고 했던 게 2000년부터 민간 자율로 간 거예요. 민간 자율로 가되 그 가격 수준을 지켜주도록 한 게 왼쪽에 있는 저 그림입니다. 대신에 직불금을 왕창 늘려줘가지고 농가는 직불금으로 메워주겠다. 업자들이 기존에 우리가 정부가 업자들이 팔던 가격으로 농가들이 사도록 한 거예요. 농가들이 사도록 하면서 대신 농가들은 그 차액금을 직불금 준 게 저 왼쪽에 있는 저 그림입니다. 그래서 현재 일본 자급률이 17%가 지켜지는 거예요. 일본 자급률이 2019년도 17% 갔다가 2020년도 15% 좀 낮아졌다가 2020년 다시 또 올라왔어요. 어쨌든 요런 것이 이런 정부의 이 막대한 투자가 있어서 갔다. 어쨌든 간에 국내들이 쌀가루 얘기 아까 똑같은 일본에도 용도별 표시다. 일본에는 쌀가루도 박력, 중력, 강력이 쌀가루가 있는 거예요. 일본에는 빵용, 과자용, 면용 이렇게 해가지고 일본에서 하는 것들은 일본은 왜 어떻게 접근해? 우리나라는 어느 날 갑자기 쌀 재고 문제 풀겠다, 쌀 생산 줄이겠다를 갔는데 일본은 2009년 이전부터 이런 관련 법을 만들어가지고 논에서 타용들을 마음대로 심어서 우리 가지겠다 이런 법으로 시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에서 접근한 방법은 식량 자급률, 논에서 쌀 대신 다른 거 심어라라고 하는 속에서 그 중에 하나가 제일 일본 제일 역점을 두고 있는 게 사료용 쌀입니다. 사료용 쌀이 1번이고 그런 중에 쌀가루가 한 부분이 들어있는 거예요. 이 쌀가루를 가지고 일본은 밀 대체라기보다는 쌀가루 특성을 살려서 쌀이 이렇게 좋다라고 해서 이게 선전하고 있는 거예요. 일본의 홈페이지가 있어요. 홈페이지 가면 쌀이 왜 좋은지 어떻게 쓰면 돼, 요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하는 속에서 하는 것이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 구분까지 다 해요. 이런 용도별 구분을 한 게 이제 1년 반 됐어요, 일본이. 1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작년부터 소비가 쫙 늘어가지고 올해 4.3만 톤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 일본 지금 만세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4.3만 톤. 아까 얘기했죠, 그죠? 밀 소비량 600만 톤, 자국산 밀 110만 톤. 그런 중에 4.3만 톤 일본 쌀가루 현황입니다. 이런 노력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노력, 일본은 우리가 아무것도 한 적 없지, 없어요. 그죠? 다 하면 됩니다. 물론 하면 되니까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없이 2027년도에 20만 톤을 하겠다는 거는 그만큼의 더 큰 노력, 더 큰 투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 투자 없이 하는 거는 말뿐이다. 공허한 메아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끝났습니다.